새끼 낳았어요? 어머, 어떡해. 새끼 낳았니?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어, 원래 내가 가게 오면 이렇게 쪼르륵 나와야 되는데, 와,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뭐 새끼 낳았나 봐요. 어머, 어떡하니? 어머, 세상에. 어머, 세상에. 아, 화면이 안 보이네. 어머, 대단하다, 너. 아유, 세상에. 어, 어, 세상에. 어떡하니? 손전등 안 되네. 세상에. 어머, 이게 다 뭐야? 아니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 아, 세상에. 어머머머머머. 하나, 둘, 셋. 어머머머머머머머. 뭐 색깔이 다 까매? <laughs> 예뻐. 어머나, 세상에. 아니, 아니야, 나오지 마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머, 어머, 세상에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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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지 마. 아, 세상에. 어, 귀여워. <laughs> 아니, 아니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 <laughs> 아유, 세상에. 이게 다 뭐야. 제가 이름을 지었었거든요. 아빠가 하나는 까맣고 하나는 치즈란 말이에요. 노란색. 그래서 까만색은 확실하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는 하나는 짜빠, 하나는 게티. 그리고 세 가지 색깔이 나올 거잖아요. 왜냐면 우리 종이가 세 가지 색이니까 세 가지 색 나오면 삼양이었어요. 삼양이. 짜파게티 삼양인데 지금 무슨 짜파게티 짜왕, 어, 짜파게티 짜왕, 짜짜로니 다 나왔어요 지금. 어머, 어떡해. 짜파게티, 짜짜로니, 짜왕 5마리. 어머, 삼양이까지 6마리인가? 어머, 어떡하니. 몇 마리야 도대체. 어, 세상에, 나 이거 어떡하냐. 아, 혹시 우리 애기 고양이들 키우고 싶으신 분 연락 주세요. 댓글 달아주세요. 부모님 허락 받고요. 아, 세상에. 어.